안녕하십니까. 동서대학교 컴퓨터공학과 삼 학년 하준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AlertDialog에 대한 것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dialog라는 것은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화면에 올라오는 일종의 팝업 창과 같은 개념입니다. 이 dialog에 개발자가 기본적인 기능들을 붙여서 만들어 놓은 것이 있는데 그게 바로 AlertDialog입니다. 한마디로 AlertDialog는 단순한 형태의 dialog, 단순한 형태의 팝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를 하나 들어보면 스마트폰의 앱을 종료할 때 정말 앱을 종료하시겠습니까? 예, 아니요 버튼이 나타나는 팝업창 같은 것을 보셨을 텐데요. 그런 것을 AlertDialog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AlertDialog는 팝업창에 최소 한 개에서 최대 세 개의 버튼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개발자들이 미리 만들어 놓은 포맷을 가지고 우리가 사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버튼을 세 개 이상 집어넣고 싶으면 AlertDialog가 아니라 dialog라고 하는 것을 사용해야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AlertDialog에 대해서 알아볼 것이기 때문에 버튼을 세 개 붙여보고 이벤트 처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저는 어플리케이션 이름을 alter dialog test로 하고 생성할 때는 empty activity로 생성하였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main activity 자바 창이 떠 있는데 저는 main activity가 아닌 activity main 엑스엠엘부터 작성해 나가겠습니다. 저는 constraint layout이 아닌 linear layout을 사용하겠습니다. 그리고 layout width 부분과 height 부분을 제외하고 지워주겠습니다. 아, 엑스엠엘에서 안드로이드 부분도 놔둬주고 나머지는 지워주겠습니다. text view는 안 쓸 거기 때문에 지우고 버튼을 하나 생성하여 주겠습니다. width 값에는 적당한 크기에 맞추라는 의미의 wrap content, height 값에도 wrap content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여기 안에 텍스트를 집어넣어 줄 건데 안드로이드 텍스트는 그냥 간단하게 dialog라고 써주겠습니다. 또 id 값을 부여해 주고는데 저는 id 값을 btn dia 라고 써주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activity main XML 부분은 작성이 끝났습니다. 이제 main activity 점 자바로 넘어가겠습니다. Override 부분 위에 버튼 btn 이라고 선언을 해 줍니다. 그럼 이제 저희는 alert, alert dialog를 사용해 줘야 합니다. 이때 주의해야 하는 게 있는데, alert dialog 주의해 줘야 되는 게 있는데, 브이 세븐이라는 패키지에 있는 다이얼, alert dialog를 사용하시면 안되고 안드로이드 점 앱 패키지에 있는 alert dialog를 사용해 줘야 합니다. 그리고 builder라고 하는 클래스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alert dialog 라고 하는 하나의 객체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Builder dialog 라고 하는 객체를 하나 생성해 주겠습니다. onCreate 부분 안에 검색을 위해 btn 점 아, btn은 typecasting 버튼으로 하고 find view by id r id bt btn dia id 값을 불러옵니다. 그리고 onClick listener를 통해 버튼 이벤트 감지 속성을 넣어 주겠습니다. btn set onClick listener this를 써줍니다. 그러면 this 부분에 빨간 줄이 생성될 것이 보입니다. Alt Enter를 눌러서 두 번째 거 implement 부분을 클릭해 줍니다.
Implement view onClick listener가 클래스 선언 부분에 추가가 되어 있는 것이 보이실 것이고 overriding 부분이 onClick 부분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자, 이 부분들을 이제 작성해 주겠습니다. 이 onClick 속성에는 버튼을 눌러줬을 때 dialog를 생성할 수 있는 코드를 작성해 주겠습니다. 버튼 클릭 시 dialog 생성, dialog는 new alert dialog 점 builder. 파라미터 타입으로는 context, 화면 제어권자, 화면에 대한 정보를 추가해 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그냥 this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alert dialog가 화면에 뿌려주기 위한 기본 준비 작업이 되었습니다. 아까 앞에서 alert dialog는 최소 한 개에서 최대 세 개까지의 버튼을 포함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한번 버튼을 추가해보고 이벤트 감지까지 같이 해보겠습니다. Dialog의 버튼 추가 및 이벤트 감지. 여기에 dialog set positive button method를 써보겠습니다. Alert, alert dialog는 positive, negative, neutral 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세 개의 버튼을 만들 수 있으며 이 세 개의 버튼을 모두 배치할 경우 버튼이 오른쪽에서 왼쪽 순서대로 배치됩니다. 버튼의 이름은 어디까지나 구분을 위한 이름일 뿐이며 버튼의 실제 의미는 코드에 의해 결정됩니다. 긍정 버튼은 왼쪽에 있고 부정 버튼은 오른쪽에 있는 것이 일반적이므로 관례에 따라 버튼의 이름을 붙여놓은 것입니다. 파라미터를 두 개 써줘야 하는데 첫 번째 파라미터는 버튼에 작성할 텍스트를 의미합니다. 저는 간단히 오케이를 써주겠습니다. 두 번째 파라미터는 해당 버튼을 클릭했을 때 실행될 이벤트 감지자를 의미합니다. 익명 내부 클래스로 바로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New onClick listener를 써줍니다. 자동 완성으로 overriding 부분까지 구현이 되었습니다. dialog onClick listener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버튼의 이벤트 감지자와는 약간 다릅니다. onClick listener 앞에 dialog 인터페이스에서 alert dialog에 대한 이벤트 처리가 가능해집니다. 저는 OK 버튼을 눌렀을 때는 앱을 종료해 줄 생각이어서 앱, 이 onClick 부분에는 앱 종료 코드, 즉 정확히는 activity 종료 코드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Activity 종료 코드는 저번 시간에 배웠던 finish 라는 method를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현재 activity, 현재 페이지를 종료하는 method가 finish라는 method입니다. 이렇게 positive 버튼이라고 하는 것은 하는 첫 번째 버튼을 완성하였습니다. 자, 버튼을 세 개까지 만들 수 있다고 했기 때문에 저는 두 번째 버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Dialog set negative 버튼을 만들고 만들어주고 첫 번째 파라미터는 이번에도 간단하게 취소 취소, 두 번째 파라미터에도 위에와 똑같이 new onClick listener 부분을 넣어 주겠습니다. 취소 버튼을 눌렀을 때 저는 앱을 종료하는 게 아니라 dialog만 종료시키고 싶으면 onClick 부분에 여기에 아무것도 작성하지 않아도 됩니다. 기본적으로 dialog를 종료시키는 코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따로 정의를 안 해주셔도 되는 것입니다. 그래도 아무것도 안 넣기는 그러니 토스트를 한번 집어넣어 주겠습니다. Toast make text 어, context는 get application context를 넣어주고 자, 토스트 출력 메시지는 그냥 간단하게 cancel 이라는 메시지, 시간은 그냥 간단히 길이 short 짧게 출력을 하는 걸로 하고 show 출력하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negative 버튼이라는 게 벌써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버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Dialog, 이번엔 set neutral 버튼입니다. Set neutral 버튼. 첫 번째 파라미터는 이거는 그냥 neutral의 의미 중립을 넣어주고, 두 번째 파라미터는 new onClick listener를 넣어주는데, 이 버튼을 클릭했을 때 저는 dialog만 종료되게 해보겠습니다. 근데 아까 말했듯이 dialog만 종료시키는 것은 아무것도 작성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하지만 버튼을 클릭했을 때 dialog만 종료시키고 싶으면 이벤트 감지자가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다 지우고 싹 다 지우고 null 값을 넣어주겠습니다. 이벤트 감지자 대신 null을 집어넣으면 버튼 클릭 시 dialog만 종료됩니다. 이렇게 positive, negative, neutral 세 가지 버튼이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dialog를 꾸며주겠습니다. Dialog set title 제목을 써주시고 저는 대화상자 라고 넣어주고 dialog set message 라는 메스, method를 이용해서 dialog에서 사용할 내용을 써줍니다. 내용은 간단하게 종료하시겠습니까? 라고 넣어줍니다. 이제 실제 dialog를 화면에 출력해 주겠습니다.
dialog show 라는 method를 이용해 주시면 dialog가 화면에 출력됩니다. 이제 에이브이디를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화면에 dialog라는 버튼이 있고 이 버튼을 눌러보시면 화면이 하나 올라오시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제목으로 설정했던 대화상자 내용은 종료하시겠습니까? 라는 내용, 그리고 중립, 취소, OK 버튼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중립 버튼을 눌러보시면 이벤트 감지기 부분에 null을 넣었기 때문에 dialog만 종료되는 것을 보실 수 있고, 다시 한번 버튼을 눌러봐서 취소 버튼을 누르면 cancel이라는 토스트가 뜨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OK 버튼을 눌러보시면 앱이 종료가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 AlertDialog에 대해서 알아보면서 dialog 안에 버튼을 세 개 놔두고 각각의 버튼의 이벤트 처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상입니다. 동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